사도행전 2장 14절에서 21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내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약속의 성취, 성령 강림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 말씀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면서 사도 또 그 여러 사람들과 함께 기도를 할 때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하셔서 각국 방언으로 사람들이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이 각국 방언으로 말하게 하신 이 성령님의 사역을 술 취했다고 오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이 각국 방언으로 말하게 하신 성령님의 사역을 설명합니다. 17절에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우리가 흔히들 지금은 마지막 때라는 표현을 많은 사람들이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세라고 표현되어 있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 인류를 위해서 구속사역을 시작하신 그때부터, 초림 때부터를 말세라고 표현합니다. 특별히 오늘날을 마지막 때 중에 마지막 때, 말세지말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오늘 요엘서에 보면은 이 초림 때, 이 말세 때부터 내가 내 영을 모두에게 부어주겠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어서 그들이 예언하게 할 것이다. 20절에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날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나타난 징조들이 있지요. 또 피와 불과 연기가 가득하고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고 이러한 또 징조들이 나오고, 그때 주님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인격적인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이 구원을 얻는 길입니다. 크고 영화로운 날, 주님이 다시 오실 그 날이 임하기 전에 우리가 이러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 고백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말세에 나타난 성령의 은사는 오늘 본문에 예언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구약에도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민수기 11장 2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구약에는 특별히 세운 어떠한 모세나 다윗같이 하나님의 영이 이렇게 또 제한적으로 또 특별한 사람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세를 향하여 시기 질투하는 사람을 향해서 모세가 모든 백성에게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한다. 오늘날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라 라고 17절에 주님이 약속하셨지요. 우리도요, 우리 각자의 심령 가운데 우리가 또 민감하지 못하거나 또 이렇게 죄로 가리워져 있어서 그렇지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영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다 보면 주님의 뜻을 올바로 깨닫고 또 주님을 친밀하게 교제하면서 그 뜻을 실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대화했다라는 표현이 오히려 좀 더 친숙한 표현일 것 같습니다. 주님께 물을 때에 주님의 마음을, 말씀을 내게 맡겨주신 것, 그것이 예언이지요. 우리가 그렇게 주님과의 영의 인도에 따라서 교통이 있어야지 우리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따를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혼탁한 세상 가운데서도 이렇게 주님과의 관계가 딱 성립되지 않으면은 세상의 흐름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 이것이 이렇게 내가 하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물을 때에 주님은 반드시 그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반드시 응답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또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모든 육체에 성령을 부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반드시 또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주의 이름을 불러야 할 것이다. 반드시 성경 말씀은 약속된 대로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 심판의 때가 반드시 있을 것인데 내가 그저 입술로만 주님은 나의 구주십니다 라고 입술로만 고백할 것이 아니라 주님이 정말로 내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나의 영혼과 육체의 모든 부분에 주님이 나의 실제 주인이십니다. 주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것이 그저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나의 인격의 고백이 되어질 때에 우리가 그 주의 이름을 부를 때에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사도들과 기도하는 오순절 다락방에 임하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담대하게 모여서 기도하면서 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요, 주의 영이 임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성령께서 임하시고 나서 각자 또 흩어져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제 하나님의 영을 사모함으로 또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영을 내게 부어주소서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우리가 할 수 없는 큰 일들도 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 5장 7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흔히들 마지막 때를 추수의 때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임박한 재림을 곳곳의 전쟁과 또 우리나라에는 또 산불로 난리지요. 산불과 또 기근과 재난 여러 가지 소식을 우리가 정말 이렇게 흔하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은 누구나 피부로 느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농부가 열매가 맺기를 기다릴 때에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린다라고 했어요. 마지막 추수 때에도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일을 할 때 많은 방해가 있을 거예요. 많은 고난과 수고와 또 핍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길이 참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또 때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버틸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그럼에도 끝까지 길이 참아 기다린다면은 오늘 마가의 다락방에 이른 비를 주셨던 성령께서 지금 이 시대 가운데서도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그 복음 전하는 추수의 사역을 감당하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내함으로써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그 시편의 기자의 고백처럼 울며 우리 상황이 넉넉치 않아서 또 복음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가, 또 때로는 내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기가 쉽지 않은 때이지만은 반드시 길이 참아서 기다릴 때에 주의 성령께서 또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이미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지만은 또 새롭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서 우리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시대가 악하고 어두워질수록 악한 영의 역사가 크게 일어날수록 성령의 역사가 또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을 보내고 있지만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령 충만할 때 성령은 누구를 증거하는 영이죠? 예수를 증거하는 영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지만은 온전하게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도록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곳이 있다면은 그들이 주의 이름을 인격적으로 부를 수 있도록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해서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를 통해서 말세지말 이때에 쉽지 않은 때이지만은 우리가 오순절 다락방에도 역사하셨던 그 성령님이 지금도 간절하게 기도하는 각 심령들과 무리들 가운데에 함께 하심을 믿고 비록 상황이 어렵고 낙심되고 힘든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렇게 길이 참아서 주님이 일하심을 기다리면서 또 그렇게 주의 이름을 불러가는 자들에게 그들을 통해서 영원 구원의 열매가, 추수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지게 되기를 또 그렇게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주님의 그 추수의 일꾼으로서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능력을 어떤 이들은 시기함으로 술 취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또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어떠한 태도에도 불구하고 시대가 악해져가고 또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은 우리도 세상의 그 많은 흐름들 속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늦은 비 성령이 지금도 역사하시고 추수를 기다리며 때로는 울며 씨를 뿌리고 또 열매가 나기까지 길이 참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친히 찾아가 주시어서 또 나의 자아가 또 죄성으로 물들어 갈 때에 나의 자아가 자기중심적이고 그렇게 내 자아도 나를 바라봐도 희망이 없고 여러 상황을 바라봐도 희망이 없을 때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이 말세의 시마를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우리 지금 가졌던 이 마음이 변치 않게 하시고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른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 고백을 가지고 아직 주의 이름을 부르지 못한 자들을 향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각국 방언으로 또 그 심령에 맞는 지혜의 말로 그들의 심령을 구원할 수 있는 복된 추수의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더욱더 주님을 사모하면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